안녕하세요. 허슬카의 허계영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짜자잔! 무려 일곱 번의 업그레이드를 걸친 소나타 디엔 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엘피지라는 점. 빠밤! 이제 누구나 다 가스차를 이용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효율성을 따지실 수 있고 경유나 휘발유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주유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게 되는 차량인데요. 차량이죠. 하지만 망설이는 이유가 무엇일까? 두둥. 아닌데 다시 할래. 이제 일반인들도 누구나 가스차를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요. 한 가지 좀 망설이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가스다 보니까 좀 힘이 좀 약하지 않을까, 그리고 트렁크가 좀 좁지 않을까 한다는 점을 완벽하게 보완해서 나온 소나타 신형 이천이십 년형 신차 같은 중고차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요 소나타 디엔 팔 차량은 엘피아이 스마트 기본 등급의 차량이에요. 먼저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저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슉! 슉! 이렇게 슉! 속눈썹이 올라간 듯한 날렵한 모습으로 훨씬 더 심플하고 고급지고 또 날렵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추가 장착으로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휠 모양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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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마치 어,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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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 같은 휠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십육 인치 휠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뒤쪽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트렁크 윗면이 스포일러처럼 날개 달린 것처럼 약간 튀어나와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예요. 그리고 테일 램프도 이렇게 밑쪽으로 쭉 한 줄로 연결되어 있는 요새 많이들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져 있어서 훨씬 더 차체감도 커 보이고 안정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 짜잔!
트렁크 안쪽 보실게요. 보통 엘피지 모델하면 이렇게 안에 가스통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트렁크가 굉장히 좁아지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현대에서 개선을 이렇게 해줬죠. 여기에 들어가 있어서 높이는 물론 조금 올라와 있지만 트렁크 공간 활용을 확실하게 해줄 수 있게끔, 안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현대가 아주 잘 만들었어요. 사실 개인적으로 봐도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정말로 넓게 패밀리용 카로도 짐을 많이 실을 수 있게끔 나오게 된 모델입니다. 옆 라인도 봐주시면 곡선이 이렇게 되면서 조금 더 얇게 떨어지는 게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어요. 맨 처음 눈에 띄는 거는 저는 핸들. D컷 핸들도 아니고 잡기 편하라고 이렇게 해놨나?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계기판 한 번만 더 봐주시면 신차급 중고차잖아요. 실주행거리 여기 이천 킬로미터 확인해 주실 수 있어요. 일단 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요 버튼 기어겠죠? 이렇게. 이거 근데 잘못하다가 막 D 안 누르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이렇게 추가적으로 내비게이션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빼는 게 좀 약간 유행인가 봐요. 화면이 일단 넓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 공조기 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길게 나와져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 버튼 확인해 주실 수 있고, 열선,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확인해 주실 수 있고, 여기 핸들 열선까지 같이 들어가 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무선 충전 거치대도 있고, 무선 충전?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수납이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같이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룸미러도 굉장히 여성여성하게 길게 쭉 뻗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출발! 자, 그럼 이제 차량 소개도 끝났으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 차주분이 되게 롱다리였나봐요. 저한테 좀 맞추고. 드라이브 갑니다. 융, 붕, 오. 핸들이 굉장히 가벼워요. 우. 음. 굉장히 편안하고, 어, 여성분들도 정말 쉽게 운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핸들이 제 거랑 비교했을 때 진짜 가볍다. 그리고 굉장히 차가 조용해요. 조용하고 부드럽고, 그 가스차라서 딸리고 그런 거 진짜 일도 없어요. 우와! 까먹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소나타 디엔 팔 엘피아이 모델을 소개해드렸고요. 차량에 관한 자세한 정보와 가격 궁금하시면 허슬카로 전화 주셔가지고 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녕!